안녕하세요, 넬슨입니다. 어, 지금은 여기 지금 부이비엔에서 사군으로 가고 있습니다. 건널목으로 쭉 걸어 내려가면 사군입니다. 사군. 어, 이런 밤에는 그렇게 걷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 사군 가는 길 같은 게 느낌이 금방 가요. 그래서 낮에는 가면은 좀 더워서 힘든 느낌이 있는데, 어, 밤에는 뭐 걷는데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. 일단 뭐 제 아는 지인이 여기에 이제 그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는 어, 좋은 숙박시설이 있어요. 그쪽에 이제 그 묵고 있기 때문에 밤 구경도 하고, 어, 그러기 위해서 한번 가보려고요. 거기 뭐 베트남 여자도 한 명 있고 아는 동생이 두 명 있습니다. 아이고 뭐 이 시간대 오토바이 장난 아닙니다. 그리고 이 사군 가는 길에 예전에는 지금보다 이게 식당이 좋은 식당이 훨씬 많았어요. 많이 없어졌는데 조금 가볼 만한 곳이에요. 예전에는 제가 사군에 많이 묵었기 때문에 그 이 길을 왔다 갔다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자꾸 나이가 드니까 귀찮아지더라고. <laughs> 그래갖고 요즘은 저 사군까지 이렇게 멀리 거의 뭐 안 가고 부이비엔에 그냥 호텔에서 묵고 있습니다. 요 보면은 이제 길거리에 쫙 있죠. 이게 진짜 베트남입니다. 이제 해만 지면 이제 이렇게 이제 슬 나와서 죽치고 있는 거죠.
자, 오늘은 가면서